1대1 투혼 못하는 사람 오면 욕합니다. GG. <clears throat> 마음에 듭니다. 좋습니다. go할까요? Go. 못하는 사람 오면 욕합니다. 이놈이야말로 참교육을 당해야 돼요. 차라리 악한 놈한테 악하게 하는 행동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런 약자 상대로 못살게 욕을 한다? 못하는 것도 서러운데 이런 놈들이야말로 제가 노리던 먹잇감이죠.
미네랄이 부족.
님 못하면 욕해도 되나요? 그럴 일 있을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님은 이 판 끝나기 전에 많이 드실 것 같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님은 승률 너무 낮으니까 인간 취급 안 해도 되나요? 사람 아닌데요? 65%면? <laughs> 20판 안 해도 님보다 전적 좋으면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럼 욕 거드셔야겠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적 관리도 못한 초보니까요. 유튜브만 보다 생방 최근에 좀 보는데 유튜브랑 똑같구나. 이러고 상대가 빌런이라고 유튜브에 나오잖아. 아니 이 사람은 방제부터 빌런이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허, 뭐야 뭐야 뭐야. 어우 쉣. 야, 탱크를 가려놨어 barrack으로? 님 그거 악수임. 왜냐면 dragoon이 그냥 올라갈 거기 때문이죠. 아! 아! 아, 그럼 초반부터 잘하시지. <laughs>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양도 조절은 내가 해줘야 됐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스무스하게 한번 소모전 느낌으로. 오씨, 꽤 많은데?
한번 얼리고 하나는 또 그대로 살려줬기 때문에 자, 여기서 2등만 봐주세요. 당황하신 거 아니죠? 이제 시작인데. 레카라! 알고 있나요? 여기 스톰 한 방 먹어주고, 여기도 스톰 한 방 먹어주고, 스톰 한 방 먹어주고, 스톰 한 방 또 먹어주고, 자, 스톰 한 방 또 먹어주고, 이제 어디로 가볼까나. <laughs> 그러면서 여기다가 리콜을 때려버리면 <laughs> 괜찮아요. 님의 잘못이 아니에요. 진짜 온갖 똥폼 다 잡으시더니. <laughs> 아, 그리고 멀티도. 네? 바로 빤스러? 욕 나올 뻔했던 거 간신히 참았습니다. 이게 뭐예요, 님? 님도 세 개 다 하시는 분이구나. 님은 하나라도 제대로 하셨으면 좋을 텐데. 아. <laughs> 아니, 님 방제에 맞춰서 저도 수준 맞게 해드리는 건데 왜 그러세요? <laughs> 저도 못하는 사람 보면 못 참습니다. 이 판 보자고. 또 기회 한 번 더 달라고 구걸하겠죠 뭐. 안 봐도 뻔합니다. <laughs> 제가 님보다 아래예요?
어디서 또 이상한 거 보고 입구 막는데 그거 독입니다, 님한테는. <laughs> 왜 욕하세요, 저한테. 저는 진짜 정정당당하게 팩트로 승부하는데. No no, 그게 님 수준이니까 뭐라고는 안 할게요. 아, LCB도 못 살리는 분이랑 무슨 대화를 하겠습니까? 제가. 아, 막을 줄 아는 놈인 줄 알았는데, 자, 지금 터렛 위치가 살짝 아쉽죠? 한 마리씩, 오! 일단 막아줍니다. <laughs> 또 까부신다. 자, 어허! 그래도 이놈 진짜 할 줄은 아는 놈이네. 이거 지금 발키리 빌드를 꺼내 들었다라는 거는, 자, 어느 정도 <laughs> 할 줄 아는 놈인데. 약오르지용. <laughs> 자, 지금 또 발키리 또 다 잡아주고. 자, 또 도망갑니다. 일로 근데 한번 또, 자, 오면은 또 잡아주고. 자, 그냥 벽 느껴버려봐, 한번. 아니, 바로, 아니, 왜 바로 두 판만 해? 님, 기회 한 번 더 드려요? <laughs> <laughs> 근데 내가 지금 짜증나는 거는 너가 어중간하게 잘하는 척 한다라는 거야. 어? 그 몸에 있는 허세를 빼란 말이야. 알겠어? 자, 허세 뺄 때까지 맞는다. 자, 채팅 조금 힘든 어허. 조용히 게임 해주세요. 저 게임하면서 채팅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요. 자, 인성 테스트. 여기서 만약에 너가 통과한다면 너는 살려줄 것이고, 여기서 통과 못한다면 내가 지옥 끝까지 가서 괴롭혀줄 것이다. 알겠냐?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마인 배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잠깐만. 너무 쉽게 막히는데?
부속 건물 완성.
<laughs> 님, 감당할 수 있는 말만 하세요. 이 자식 진짜 뼛속까지 악마였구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이야, 들어가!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자, 마인 배설 해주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한 대씩 톡톡 때려주면서 여기 또 밑으로 들어갑니다. <laughs> 어떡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떡하냐고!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이번에는 여기야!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자, 마당을 보세요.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진을 보세요. 본진을 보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꼭 주둥이 터는 놈 치고 잘하는 놈 없던데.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6시 까꿍. <laughs> 야, 마인이나 밟아 임마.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너 태운 건데. <laughs> 여기서 또 내려줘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그냥 열받게. 하이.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 마당 또 내려줘요.
알겠습니다.
까꿍.
아군이 공격.
형이 착하게 살아라 그랬지. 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이건 또 뭐야? 심시티 아주 좋아.
업그레이드 완료.
심시티 good. <laughs> 개멍청해. 자, 형이요. 끝까지 쌓이면서 나가 임마. <laughs> 수고요. 난 그러면 대충 해야지. 키드키드. <laughs> 뭐래, 초보한테 수준 맞춰주는 건데 꼭 게임도 못하는 것들이 매너도 더럽게 없어요. 어디서 또 누구한테 처맞고 화풀이 하려다가 호되게 당한 거겠지. 어? <laughs> 전국을 찔렸더니 아무 말도 못해요. <laughs> 자, 이런 친구는 본인도 한번 당해봐야 됩니다. 이런 보면 뭐 달라지냐고? 달라질 것 같은데? 간다, 일꾼들. 자, 여기 나오면은 그냥 나오는 거 죽여. 자, 또 다시 들어가서 열받게 해주면서. 자, 어차피 계속 4대1 구도로 거의 싸워지는 거기 때문에. <laughs> 자, 개손해보죠. 자, 또 체력 없으면 빼주면 그만이야. 자, 또 한 마리 잡고. 일꾼 여기. 마리까지 한 마리.
자, 마린 한 마리 갇혀버려! 자, 이러면 어떻게, 자, 오, 도망쳐, 도망쳐. 자, 오, 도망쳐. 일단은 진짜 가난한 것 같긴 하거든. SCV 많이 잡혔어, 이놈 은근히. <laughs> 방제 보니까 고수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님 죄송해요. <laughs> 무슨 말씀을 그리 심하게 자책하지 마세요. 너무 제가 죄송하니까. <laughs> 야, 야, 이거 많아요, 이거. <laughs> 자, 일단 숨고. 자, 오면 죽는 거예요. 아, 일단 일꾼으로 막아줘, 이거. 자, 최선을 다해서. 자, 어따, 무서워라. <laughs> 자, 그냥 나는 잠복 근무야, 계속. 어차피. 어? <laughs> 아닌데, 나 가난한데. <laughs> 자, 킨을 겁나게 많이 뽑을 거예요, 킨을. 일단 수고. 그러면 끝냄. 그냥 사실 구라거든요. 구라입니다. 정신 못 차리게 하려고 구라쳤어요. 미안합니다. 자, 어차피 이거는 또 다 잡혀 버리고요. 하이브로 넘어갑니다. <laughs> 자, <laughs> 겁나게 많이 모았다, 나는. 이제 맵핵 스프레이 한번 뿌리러 가볼까? 너무 많습니다, 여기. 맵핵 스프레이 한번 뿌리러 가야 되겠다. 갑니다. 맵핵 스프레이 이제.
맵팩 스프레이 착착 착. 자, 갑니다. 맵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도망가주면서. 자, 맵팩 스프레이 다시 한번 뿌리러 갑니다. 돈 많아요, 지금. 퀸으로만 이기기 갑니다, 지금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자, 갑니다. 샤샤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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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재활용이 된다는 거요. 다시 된 거 같거든? 야, 가자. 7마리. 하나, 둘, 셋, 넷, 자, 다섯, 여섯, 일곱. <laughs> 자, 다시 갑니다. 또, 예, 재장전된 친구들. 자, 하나, 둘, 셋, 넷. 그냥 골리앗이나 뭐 가릴 거 없이 가는 거야. 자, 골리앗이든 뭐든 약간 알바냐 마인드로. 자, 얘네 걸면 빠지면 돼요. 그냥 한 마리 버리면 돼요. 재밌잖아. 자, 과연 생산되는 게 더 많을지, 아니면, 야, 뭐야. 아이, 뭐야. 아, 야, 좀 더 걸어야 되는데. 아니, 더 걸어야 되는데. 아니. <laughs> 와! 아니, 이 자식이 야, 이씨. 아, 이 자식이.